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는 말씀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은 다 오늘도 열심히 부지런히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리 젊은 친구들은 학교 가는 길이 있습니다. 또 우리 청년들은 직장 다니는 길이 있습니다. 또 사업하러 가는 길이 있습니다. 유학하러 가는 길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보러 가는 길이, 극장 가는 길, 영화관 가는 길, 요즘에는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이러한 길들이 조금 약해졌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길입니다. 특히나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여행 가는 길을 참 좋아합니다. 올레길도 있고요. 여러 가지 또 한옥길도 있고요. 여러 가지 각양각색의 길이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길이란 것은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길이란 것은 반드시 목적지가 있습니다. 목적지로 가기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다. 그럼 예수님은 도대체 어디로 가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예수님이 길 자체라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이 길, 그 길을 따라가면 목적지, 도착하는 곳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라는 그 길을 따라가면 어디로 도착하고 그리고 그곳에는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예수는 어디로 난 길인가? 지금 여러분 경부고속도로 하면 어디로 난 길입니까? 서울에서 부산까지 난 고속도로를 경부고속도로라고 하죠. 그러면은 이 경부고속도로의 최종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도착점은 어디입니까? 부산입니다. 서울에서 부산 가는 길이에요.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부산이에요. 경부고속도로를 쭉 따라가면 어디에 도착합니까? 부산에 도착합니다. 그러면 예수라는 이 길의 최종 목적지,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다라고 했습니다. 최종 목적지, 최종 도착지는 어디인가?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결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라는 이 길, 이 길을 가면은 그 도착 지점에 누구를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도 놀라지 않으시는군요. 하나님 아버지는 전능하신 신입니다. 인간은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이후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게 됐습니다. 왜? 죄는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있어서 죄는 오직 영원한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로 말미암아 온전히 죄인이 된 인간 또한 하나님을 만날 수 없고 하나님을 볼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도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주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예수라는 길이라는 겁니다. 경부고속도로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땀과 그리고 피를 흘렸는지 여러분 다 아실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이 예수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엄청난 희생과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즉 여러분, 예수라는 이 길, 그 길의 최종 목적지는 하나님 아버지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로는 따라서 합니다. 천국. 예. 예수라는 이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바로 천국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우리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절 본문에, 자, 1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2절도 읽습니다. 내 아버지 집에 시작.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예. 지금 예수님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제자들과 헤어져야 됩니다. 이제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물론 제자들과 잠깐 함께 지내시다가 누구에게로 돌아가셔야 됩니까? 아버지께로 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떠나는 상황을 앞두고 제자들이 마음에 근심하고 있으니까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지금 하나님 나라로 아버지께로 가는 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즉 하나님 나라로 가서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그 길은, 바로 예수라는 그 길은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는 길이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서울에서 출발하여 경부고속도로를 쭉 따라가면 어김없이 부산에 도착하듯이 마찬가지로 여러분, 이 땅에서 예수라는 이 길을 오로지 그 길만을 걷기만 하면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러 가는 길이 되고 또한 그 길은 하나님 나라에 도달하는 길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라는 그 길의 특징은 첫 번째는 예수라는 그 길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이다. 그리고 천국에 가는 길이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길이다라고 했는데 예수님의 길의 특징. 자, 여러분, 흙으로 된 길은 무슨 길? 흙길. 앞에 써져 있죠. <laughs> 자갈로 된 길은 무슨 길입니까? 자갈길. 자, 시멘트로 된 길은 무슨 길? 시멘트길. 그럼 아스팔트로 된 길은 아스팔트 길이라고 하죠. 시멘트로 된 도로가 우리나라에 있는데 88고속도로가 시멘트로 된 도로예요. 그래서 그 길은 88고속도로는 굉장히 이렇게 덜컹덜컹합니다. 시끄럽기도 하고. 자, 아스팔트 도로라고 하죠. 일반적인 도로는 아스팔트를 이렇게 깔아서 굉장히 차가 달리는데 부드럽게 나아가고 조용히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길이죠. 자, 그러면 예수라는 그 길, 그 길은 어떤 길이냐? 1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 십자가의 길. 예수님은 무슨 길이다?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라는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이다라는 겁니다. 그럼 십자가의 길은 어떤 길이냐? 첫 번째로 따라서 합니다. 고난의 길.
고난의 길.
예, 십자가는 고난의 길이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로 가는 이 길, 그리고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이 열어놓으시기 위해서, 그 길을 만드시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저도 군대에 있을 때 아무 길도 없는데 처음에 길을 내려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 아무 저 산에 높은 고지에 올라가야 됩니다. 높은 고지에 올라가야 되는데 그 산에 사람들이 다니지 않다 보니까 그 산 정상으로 가는 길이 없어요. 그러면 처음 가는 그 길에 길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앞에 가는 사람이 길을 만들면서 가야 돼요. 그래야만 뒤에서 따라오는 사람들이 그 앞에서 만들어 놓은 길을 편히 갈 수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가다가 나무에 얼굴이나 몸을 상하게 됩니다. 그 처음 가는 길을 만드는 것은 굉장히 어렵고 힘든 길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는 길, 그리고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을 만드시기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셨어요. 인간의 몸으로 오신 것 자체가 고난이에요. 하나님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처럼 어렸을 때부터 배고파야 됩니다. 엄마 젖을 안 먹으면 응애 응애 하고 울어야 돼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먹고 똥도 싸고 싸고 또 이빨 날 때는 간질간질해서 자꾸 잇몸을 앙 다물기도 하고 또 걷기 위해서 엎드리고 엎드리고. 우리 자녀들 키워보신 부모님들은 아실 겁니다. 우리 아이들이 처음에 기기 위해서 얼마나 몸을 뒤집습니까? 왼종일 우유 엄마 젖 먹고 나서 하는 왼종일 하루 종일 하는 일이 몸 뒤집는 거예요. 그러다가 몸 뒤집어 엎으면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엄마 아빠가 너무 좋아해서 박수를 막 쳐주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런 모든 고난에 성육신 하신 것 자체가 고난의 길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죄도 없고 흠도 없으신 그분께서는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으시면서 사람들에게 멸시와 조롱을 받고 모멸을 받고 그리고 죄인 취급받아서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기까지 하나님이신 그분이 죽었어요. 그것만큼 큰 고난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예수 십자가의 길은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십자가의 길은 대속의 길이었어요. 대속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대신 죄값을 치른다는 거예요. 대신 값을 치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물과 피를 흘리신 것, 그 손에 못자국이 나시고 손과 발에 못을 박으시고 물과 피를 흘리신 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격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겁니다. 여러분, 죄인은 아까 말씀드렸죠. 죄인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먼저 대신 치르신 겁니다. 죄 없는 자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길은, 십자가의 길은 대속의 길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갚으시기 위해서 가신 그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십자가의 길은 구원의 길이었어요. 죄인이 의인이 되는 길이었습니다.
영원한 심판의 진노의 대상이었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길이 바로 예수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예수 십자가의 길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았고, 두 번째로는 예수 십자가의 길은 따라서 합니다. 부활이요 생명의 길. 예, 예수 십자가의 길은 생명의 길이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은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간에게 예수님은 생명의, 영생의 부활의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전에 제가 예수님께서 아들의 권세에 대해서, 그리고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다라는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부활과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를 가지신 분이란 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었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그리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우리도 부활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 전에 누가 죽었다고 부활한 사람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우리에게 부활의 열매가 되셨어요. 그로 말미암아 예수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처럼 부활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권세를 가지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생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람은 영원히 살 수 없는 존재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부활하시고 하나님 나라로 올라가심으로 인하여서 영생의 길을 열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생명의 길은 부활의 길이고 영생의 길입니다. 세 번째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 영생 복락의 길. 그 밑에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천국 가는 길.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이 막혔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에 가는 길이 활짝 열렸습니다. 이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르시고 부활하고 하나님 나라에 올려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열려진 새로운 길이에요. 천국 가는 길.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의 길을 우리에게 열어놓으신 분이 바로 예수라는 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라는 이 길은 십자가의 길이고 생명의 길이고 영생 복락의 길이지만 우리가 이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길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 우리가 예수는 생명의 길, 십자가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영생의 길, 영생 복락의 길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라는 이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도달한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길이 어떤 길인가 한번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 바쁘게 여러분 아침에 교회에 나오셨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예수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지, 교회로 가는 길이 있는지 여러분 살펴보아야 됩니다. 돌아보아야 됩니다. 교회 가는 길이 있고 예수께로 가는 길이 있고 예수의 길을 오늘도 걸어가고 있다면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천국에 도달할 것입니다. 예수라는 그 길을 걸어가는 자마다 반드시 부활할 것입니다. 예수라는 그 길을 걷는 자마다 반드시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 복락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원문을 보면은 곧 길이다 라는 이 단어는 유일한 길이다, 하나밖에 없는 길이다 라고 정관사가 붙어 있습니다. 호라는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헬라어인데 그것은 하나밖에 없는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라는 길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나라에 갈 자가 없다. 하나님 나라에 가는 유일한 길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길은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할 수 있는 길은 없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영생을 얻을 수 있는 길은 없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지금 앉아 계시고 예배 드리는 이 길이 바로 예수의 길임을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고 계시는 이 믿음의 신앙의 길을, 예수의 길을 결코 멈추거나 주저앉지 마시고 뒤돌아보지도 마시고 좌우로 여러분 고개를 돌리지도 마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쭉 십자가만 바라보고 예수만 바라보고 마지막까지 달려가시는 여러분 되셔서 마지막 날에 함께 우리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 하나님 만나서 영원토록 복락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